안녕, 아름다운 영혼들아. 멋진 모든 것이 있는 공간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비키니의 화려함, 패션 감각, 무시할 수 없는 인스타그램 영향력의 대명사인 로렌 알렉시스를 집중 조명해 보겠습니다. 1999년 3월 5일 영국 에식스에서 태어난 로렌 알렉시스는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스타일과 자신감, 거침없는 자기 표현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캔버스입니다. 고향의 고풍스러운 거리에서 패션계의 웅장한 세계까지 그녀의 여정은 경외심을 불러일으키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로렌은 패션의 기준을 재정의하는 비키니 시착 사진으로 파장을 일으키며 화려하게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로렌은 단순한 비키니 소녀가 아닙니다. 로렌은 유행을 선도하는 세력이며 사람들의 시선을 돌리고 장벽을 허물며 패션 아이콘의 의미를 재정의하는 타고난 능력을 가진 인플루언서입니다. 로렌을 돋보이게 하는 것은 수영복에 대한 흠잡을 데 없는 취향뿐만 아니라 세련미와 대담함을 매끄럽게 조화시키는 능력입니다. 그녀는 한계를 뛰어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그녀의 인스타그램 피드는 우리가 다음 스타일 공개를 기다리며 매료되는 그녀의 패션을 증명하는 증거입니다. 로렌 알렉시스는 화려하고 멋진 비키니를 넘어 스토리텔러이기도 합니다. 그녀의 유튜브 채널은 자신의 삶과 경험, 여정을 진정성 있게 그려내는 캔버스입니다. 단순히 의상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숨은 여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녀의 영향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엄청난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보유한 로런은 단순한 인플루언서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 현상입니다. 브랜드들은 트렌드를 형성하고 audience를 사로잡는 그녀의 힘을 알아보고 그녀와 협업하기 위해 몰려듭니다. 이제 방안의 코끼리, 즉 뷰티 비즈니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로렌 알렉시스는 단순한 비키니 모델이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입니다. 패션 브랜드에서 뷰티 콜라보레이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영역에 진출하여 한 가지 브랜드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로렌 알렉시스는 단순한 모델이나 인플루언서가 아니라 패션계에서 진정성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에식스에 뿌리를 두고 런웨이와 커버를 장식하기까지 그녀의 이야기는 열정과 자기 신념의 변화무쌍한 힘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번 로렌 알렉시스의 세계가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더 많은 empowerment 스토리를 구독하고 다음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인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